어, 정비하니.
오케이 오케이.
꿈인가?
출근이다.
한 명씩만 잡으면 그건 학살이 아니지 않을까? 아씨.
우리 그래도 뭉쳐다니면 한 명 잡을 수
가드는 뭉쳐야 돼.
아니야, 파밍이 더 중요해.
아니 이 유인원보다 못할 것들아.
어, 뭐야? 어, 뭐야, 이거 깜짝이야. 와, 사람인 줄 알았어.
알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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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 스토킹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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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야, 할배 보고 사람인 줄 알았어. 와.
스토킹 있어요 스토킹.
미친 거 아니야?
나왔다.
너무 자연스럽게 서 있는 거 아니냐? 충무, 충무 얘기해도? 뭐 직격 못할 거지만 이거라도 둡시다.
지금 그 뭐지? 다 할배방 들어갔는데 댕댕이가 쫓아 들어가가지고 다 죽었을걸요?
할배 많이 했어요. 할배 쏴 쏴
도륙방 봤어요? 할배방이나?
할배방 그 애들 사람들 다 들어갔다가 네 반대쪽에 있었어요 일단.
아, 그 가볼까요? 다시 가볼까요?
할배방 들어갔다가 몰살당했다는
되는데.
그, 글로요? 이쪽 이쪽.
방향 알려주시면.
아까 저희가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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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
뭐 어떻게 나왔어?
죽는 줄 알았어요.
이 구댕방 쪽 구댕방 쪽.
야, 할배방에 할배방에 댕댕이 가둬놨어. 할배방에 댕댕이 가둬놨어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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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가는 길 어디야? 나가는 길 어디야?
카드 있어, 카드 있어, 카드 있어?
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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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오케이 오케이 나가자. 할배방 댕댕이 가둬놨대요.
아, 나 카드 있어, 카드 있어, 카드 있어.
어, 뭐 이리 많이 왔어 애들. 왜 이리
할배방에 가, 저 할배방에 댕댕이 가둬놨어.
꽃병 선물해줘 가서.
힐키님, 에 가드님 가드님.
아니야?
네?
너무 재미만 봤네.
힐 키트 드실래요?
아니 괜찮아요.
아니 근데 그 뭐냐 칠 칠구 있으면은 댕댕이 풀잖아요.
여기 아니네?
너무 아쉬운 거죠.
아 재밌었잖아 한 잔에.
어디지? 어디지? 이쪽인가요?
여기다 여기다.
열어주세요.
문도단 문도단.
칠구 칠구 안 보지? 칠구 안 보지?
아유 봐도 뭐
그 신경 쓸 사람 없어 그거.
역시 못할 뻔했네. 어, 어 못할 뻔했네.
못 탔으면 죽는 거요.
가기 전에 힐 키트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.
아 이거 또 그 자기야?
아, 난, 난 대기 탈게요.
저도요. <laughs> 저 미리 말했습니다. 과학자하고 대기 탈게요.
미니 미니전 때문에 의미 없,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어떡할래?
아 열어줘요.
<laughs> 아니 아무도 안 여는 거 뭐야?
좀 꺼줄래?
한 명 한 명. 어,
어우.
좀 꺼주고.
이거 한 명 한 명 나가죠. 한 명 한 명. 근데 너무 일러가지고 지금 지금 이 대 삼 분이에요. 이 대 삼 분.
설마 할배가 선물로 있지 않겠지?
어 저기 저기 저, 죄수 하나 숨었다 저기.
댕댕이 열렸다. 댕댕이 나왔어. 댕댕이 나왔다.
아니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종류 때문에 안 보여요. 안 보여.
한, 한 명씩 나가면 한 명씩.
하나쯤 없어도 괜찮아.
저만 나갈게요. 저만.
아 이거 맛집이야. 어 나 마지막 과학자래.
네.
에?
장난 죄송합니다.
일단 한 명.
과학자 다 죽었어요.
죄송해요.
한 대만 한 대만 맞을래? 한 대만? 한 대만 맞아볼래? 한 대만?
어 때려요 때려요 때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여기 여기 웨이팅 맛집인가요? <laughs> 어 가드 너무 못생겼다.
당신이 할 소리가
맞을래요?
아우 야, 옆에 아 옆에가 더 못생겼어. 뭐야 이거?
깜짝아.
옆에가 더 못생겼어.
깜짝이야.
폭주한다 폭주한다.
나갈까요?
어 이제 저
어 뭐야 지원한다.
헬기 왔어요. 헬기 왔어요. 헬기 왔어요. 기다려 기다려요. 기다려요.
나가봅시다. 다시 돌아가봅시다.
반란 있어요. 반란 있어요. 반란 있어요. 반란 반란.
제발 내리지 마 이거. 제발 내리는 사람 내 여친.
어, 나 내릴래. 나 내릴래.
어 나쁘지 않은데?
오히려 좋아.
뭐가 나쁘지 않은데야. 나는 나 존나 못생겼어 이 새 이 사람들아.
목소리는 좋잖아. 한잔해.
너무한 아니 뭔, 뭔 이상한 소리야. 나 목소리 그지 같은데.
생길 거야.
어, 오히려 좋아하는
오히려 좋아.
난 영원히 모쏠로 살 거야. 저리가.
안돼 안돼. 내가
커플이긴 해.
선생님들 반대로 가셨어요. 선생님들
내가 첫 번째가 되어줄게.
아 조용해 조용해. 반대로 가면 뭐건 내 할 바 아니야.
어우 상남자.
커플이긴 해.
왜냐면 우리는 곧 죽을 운명이기 때문이지.
그렇긴 해.
어 맞긴 하잖아. 뭐야.
부정 못해 저거.
뭐지 사람인가?
에이 설마 사람.
엔티에프 엔티에프.
아 사람이네.
반가워요, 가드님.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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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아 뒤에. 뭐야 이거.
우리 데이 데이만 보고 따라온 사람.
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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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저거 굳이 가도 가? 굳이 가?
아, 가드는 내려가. 야 댕댕이.
일단 가다.
어 댕댕이다 댕댕이다.
조지야. 아 약간 문 닫힌다.
그 안 가는 게
아니야 아니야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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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들어와. 열어.
진압해.
열어.
문 열어.
사람아 문 열어. 내, 내려간 거 아니야? 내려간 거 아니야?
캠 아니야?
어야 댕댕이 안개다.
오, 오,
어딨어?
맞았다 맞았다 맞았다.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.
레곤 근처에 그 특수무기 있을걸요?
어딨어?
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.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.
깜짝아. 아 진짜 개놀랬네.
뭐야?
아, 개놀랬네. 와.
나이스.
아니 댕댕이 댕댕이 있는데 빵모자가 보이길래 <laughs> 너무 맛있어 보여서.
왜? 뭔 소리야? 뭔 일 있던 거야? 왜 죽었어?
댕댕이 여기 있는데 너무 너무 빵모자가 있는 거야.
네.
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그냥 들어와서 먹었어.
아니 이거 뭐? 아니 왜? 뭐 뭐야?
땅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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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.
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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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
할배 할배 할배.
할배 스토킹.
어 나이스.
할배부터 아 땅콩 잡아.
땅콩 땅콩
땅콩 여기 있어, 땅콩 여기 있어. 여기 있다, 여기 땅콩 여기 있다.
야 뛴다 잡아 잡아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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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유, 죽었어, 하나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맞았죠?
어, 어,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. 쏴 쏴 쏴. 어디, 어디야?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.
이쪽이다, 이쪽, 이쪽.
잡아 잡아 잡아. 야 땅콩.
아이씨. 빠르네, 참.
탄산 탄산 탄산.
오른쪽 같은데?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, 탄이 없어, 잠깐만. 탄이 없어. 저 있어, 저 있어, 저 있어.
핵방 쪽에 핵방 쪽에 땅콩이 있는 것 같은데.
탄 좀 주세요. 다 털어왔어. 섬광탄. 오씨, 오, 죽을 뻔했어. 오, 오, 죽을 뻔했어.
안 어릴 것 같아.
나 제가 먹게요.
이 사람들아, 나도 좀 나눠줘.
음,
이 사람들아, 나 아직도 카드 이 총알도 없다고.
발전기 돌아가고 있어요.
구탄이라도 좀 주던가 싸울 수 있잖아요.
여기 안에 시체 많을 텐데. 여기 구탄 좀 있네. 이거 여덟 발이에요.
괜찮아요. 오케이, 총 렙업.
핵방 라스트 발전기.
뭐야 핵방에 땅콩 있어?
이거 데리, 데려가 달라고 해?
없는 것 같음.
데려가줘 데려가줘 이건 데려가줘.
뭐야?
이 사람을 죽일까?
오케이 살았어요. 가자 가자.
난, 난 데리고 가면 안 되지.
온다. 출구님 안녕하세요.
뭐야 뭐야 뭐야. 깜짝.
오십일 초 남았어.
시끄러워 시끄러워.
오십일 초.
뭐야?
오, 뭐 있다 뭐 있다.
아 조선이 그거 안 될 것 같아.
야, 좀 문다 싸가지.
와 앞에서 좀
저기 엔티분들 한 분만 어 나이스 땅콩 죽었고.
가죠.
아주 좋아.
잡았네.
이거 다 썼어.
오, 못 맞췄죠? 안 맞았죠? 어. 나이스.
나이스.
죄수 어디 갔어? 죄수 모르고 나가. 그 상대적으로 데리고 가는데?
아니 내가 데리고 왔는데 죄수 어디 갔어?
레건 충전하려면 쿨 사이즈 몰라 몰라 그냥 죽어.
파인 아니야 메파.
지지 아니야, 지지 아니야? 나이스.